돈복타고난 재벌사주의 특징. 화면 속 황금 카드를 두 번 눌러 재물운 받아가세요. 타고난 돈줄이 사주에 흐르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노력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돈의 흐름 자체가 자기 쪽으로 들어오도록 태어난 운을 가진 사람들이죠. 일토와 금기운이 강하다. 토는 돈이 쌓이는 기반, 금은 재물을 직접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이 두 기운이 조화를 이루면 평생 재물운이 따라다니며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이 재물운이 왕성하다. 돈, 부동산, 투자, 사업과 직결되는 기운이 강해. 기회를 보면 본능적으로 돈 냄새를 맡고 작은 씨앗으로도 큰 돈을 만들어냅니다. 삼안정적인 돈과 한방의 돈을 모두 가진다. 한방을 노리는 투자나 사업 기운과 안정적으로 돈을 모으는 기운이 모두 있는 사람은 돈줄이 끊기지 않고 성장합니다. 사귀인운이 따라붙는다. 돈복 있는 사주에는 귀인이 따라다니며 돈을 벌 수 있는 사람, 정보 기회가 스스로 찾아옵니다. 심지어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고 재기의 기회를 쉽게 잡습니다. 5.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타고났다. 돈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자산이 성장하는 구조가 사주에 깔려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경제 흐름을 본능적으로 읽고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잡아 부를 확장합니다. 결국 재벌사주는 돈을 좇지 않아도 돈이 따라오고 기회가 끊기지 않으며 한 번 들어온 재물이 평생 흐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평생 재물운 넘치시길 기원드릴게요.